자, 칠 번부터 가보겠습니다. 칠 번. 자, 오른쪽 그림에서 삼각형 에이비씨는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삼인 정삼각형이래요. 자, 우선 여기는 밑에는 루트 삼인 정삼각형이고요. 어, 점 이는 에이비의 중점. 그러면 여기 중점을 잡았습니다. <laughs> 그림이 좀 이상하지만 예, 중점이네요. 그럼 뭐 높이도 바로 구할 수 있겠네요. 여기 지금 여기는 여기 뭐냐, 씨이는요, 요 정삼각형의 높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 에이. 그러면 이분의 삼이 바로 구해지겠네요. 그래서 여기는 이분의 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음, 구하면서 시작합시다. 어, 중점이고 씨디가 에이비씨의 수직이래요. 그리고 디이씨는 씨디랑 씨이랑 같대요. 여기 씨이랑 씨디랑 같대요. 그럼 여기 이분의 삼이고요. 그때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시오. 에? 에이디, 아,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시오. 아, 저는 지금 여기 이디의 길이를 구하라는 줄 알고 왜 이렇게 간단하지 했어요. 자, 우선 보시면 이디의 길이 먼저 구합시다. 그러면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여기 직각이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 이분의 삼 루트 이가 되겠네요. 자, 문제에서 뭘 구해달라고 했냐면 에이디를 구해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전형적인 삼수선이죠. 자, 밑면으로부터 수직이고요. 여기 수직이면 이렇게 이쪽도 수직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에이이의 길이 우리 알고 있어요. 이 루트 삼의 절반, 이분의 루트 삼. 그러면 자꾸 부러지네요. 죄송합니다. 그럼 우리 바로 구할 수 있죠. 이쪽에 에이디의 길이는 이쪽 직각삼각형 이용해가지고 에이디의 제곱은 에이이의 제곱 사분의 삼 플러스 그 다음에 디이의 제곱 사분의 구 곱하기 이니까 열여덟, 사분의 이십일이겠네요. 따라서 에이디의 길이는 이분의 루트 이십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쉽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가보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에 대해서, 이거 정사각형이래요, 이게. 그림 좀 이상하지만 정사각형을 위에 이렇게 적당히 비스듬하게 세워놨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에 대해서 어, 에이비씨디는 평면 알파 위에 있지 않고 대각선 비디는 평면 알파와 평행하다. 이거 중요하네요. 자, 대각선 비디는 평면 알파와 평행하다. 그러니까 요 길이가 그대로 정사영돼서 똑같이 되겠죠? 그래서 B prime, D prime 되면 여기가 지금 이 루트 이거든요. 음, 일 대 일 대 루트 이 돼서 그럼 여기도 이 루트 이는 유지된다는 얘기입니다. 평행하게. 자, 이 루트 이 됐고요. 그 다음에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의 평면 알파 위의 정사영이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삼인 마름모가 된대요. 자, 그러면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와 평면 알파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해달라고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마름모라네요. 루트 삼, 루트 삼, 루트 삼, 루트 삼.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저 사각형의 정사각형의 넓이가 사고요. 이 마름모의 넓이를 안다면 평면과 평면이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사 코사인 세타가 정사영된 넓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중요한 포인트는 요 대각선의 길이만 잘 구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마름모의 특징은 한 대각선은 다른 대각선은 서로 수직 이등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등분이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루트 이겠네요. 대각선이 루트 이 루트 이였으니까. 그럼 여기 루트 이, 루트 삼. 요 길이 일이네요. 일. 그러면 하나의 다른 대각선의 길이는 이가 되겠네요. 여기가 일, 일이니까 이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자, 마름모의 넓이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곱하기 이분의 일. 즉 넓이는 이 루트 이가 됩니다. 그럼 원래 정사형 되기 전에 넓이 사가 두 평면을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코사인 세타를 적용하면 이 루트 이가 되겠네요. 자, 코사인 세타는 이분의 루트 이, 세타는 사분의 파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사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자, 팔 번 마무리했고요. 구 번으로 갑시다. 자, 구 번에 보시면 두 평면 알파 베타가 이루는 각의 크기가 사십오 도고요. 베타 위에 반지름이 이인 원이 있대요. 이 원의 지름에 대하여 지름의 평면 알파 위로의 정사영의 길이를 x라고 할 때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 자, 요게 여러분들 보시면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원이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원이 이렇게 있고요. 요 아래 평면 지금 이렇게 딱 사십오 도가 되게끔 해서 그린다고 할게요. 그러면 가장 길게 지금 보면 지름이 사거든요. 아, 지름이 사인데 지금 가장 길게 정사형 되는 거는요. 요 아래 평면, 요 아래 평면, 요 아래 평면과 방금 옆문제에서 봤지만 이 직선과 평면 평행하면 그대로 내려올 거예요. 그대로 내려올 거예요. 그래서 요게 그대로 내려와서 이 그림이 이렇게 그려진다면 여기 정사형 된 게 그대로 이렇게 평행하게 이렇게 그려진다면 요 길이는 사가 유지될 겁니다. 자, 그러니까 평행할 경우에는 길이의 축소가 없이 그대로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최대는 사가 됩니다. 근데 최소는 언제냐? 최소는 그러면 이 코사인 사십오 도, 이 지금 이루는 각이, 이루는 각이 가장 크게 했을 때 쫙 줄 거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평행한 것부터 해서 슬금슬금 요 밑면과 이루는 각이 이 직선이 밑면과 여기 지름 하나가 평행할 수도 있고요. 조금 더 돌면 예, 조금 더 각도를 있을 텐데 제일 가장 각도가 많이 벌어질 때가 여기랑 여기랑 이루는 평면과 평면이 이루는 각으로 쫙 벌어질 때가 사십오 도가 요때가 제일 벌어질 거예요. 그거보다는 각도가 조금씩 조금씩 완만해지겠죠. 자, 그래서 가장 많이 정사형 될 때 줄겠죠. 자, 그래서 요 사에다가 코사인 사십오 도를 적용하는 정사형의 길이가 가장 짧을 겁니다. 그럼 사, 이분의 루트 이, 최소값은 이 루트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large M은 사, 최소값은 이 루트 이. 그래서 얘가 사실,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원이잖아요. 그럼 얘가 타원이 됩니다. 타원은 여러분들 무슨 축과 무슨 축이 있죠? 그렇죠. 장축이 있고요. 단축이 있겠죠? 보시면 가장 평행하게, 그다음에 가장 구십 도로 삐뚤어서 가장 각이 지게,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 번으로 가볼게요. 자, 십 번에 보시면 지금 정육면체가 음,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한 모서리 길이가 사인 정육면체에서 어, 중점들을 각각 아이제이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 뒤쪽에 중점들을 각각 아이제이라고 하겠다고 합니다. 자, 그랬을 때 비에프지씨가 평, 사각형 비에프지씨의 평면 아이에프지제이 위로의 정사형이요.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 비에프지씨, 자, 정사형 넓이를 구하라고 했을 때는 정사형을 상상하기 좋으면, 정사형이 상상되기 좋으면 정사형된 모양에서 추측하면 좋은데, 문제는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어, 비에프지씨, 요 사각형이 정사형 된대요. 그러면 뭐 이렇게 수선의 발이 한 이쯤으로 떨어지지 않을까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쯤으로 떨어져서 이런 정사형이 될 겁니다. 음, 물론 위치 찾으면 되겠네요. 여기 길이 해가지고 뭐 찾으면 되는데, 그거보다는 그냥 이게 낫지 않을까요? 빨간색 비에프지씨의 넓이 바로 구할 수 있죠. 한 변의 길이가 사니까 십육. 그리고 두 면이 이루는 각을 코사인 세타라고 했을 때 정사형된 넓이를 구할 수 있고요. 그럼 우리가 코사인 세타만 빠르게 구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C 세타, 평면과 평면이 이루는 각입니다. 자, 그러면 교선에서 수직, 수직으로 이렇게 될 때 여기 딱 중점 잡으면 수직 잡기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잡아도 되네요. 그냥 여기서 잡아도 되겠다. 이렇게 잡아도 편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여기가 지금 사, 그 다음에 여기가 사, 이니까 이 루트 오. 그리고 여기만 구해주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사, 이니까 역시 이 루트 오네요. 아, 그러면 지금 이 이등변 삼각형에서 한 밑각이 세타가 되겠네요. 지금 그림 다시 정리하면 여기 씨제이지만 볼게요. 그러면 씨제이지만 보면 씨제이지만 보면 씨제이가 이 루트 오, 제이지가 이 루트 오, 여기가 사고요. 우리가 원하는 건 제이지씨. 여기 각입니다. 그럼 세변 길이 나오니까 코사인 세타 바로 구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의 제곱, 코사인 법칙 쓸게요. 이십은 어, 이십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십육 루트 오 코사인 세타. 그럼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십육이 마이너스 십육 루트 오 코사인 세타. 그러면 플러스 플러스 약분 약분 하니까 코사인 세타가 루트 오분의 일이네요. 그러면 십육 곱하기 루트 오분의 일, 오분의 십육 루트 오가 여러분들이 구하고자 하는 넓이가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끊었다가 십일 번 많이 어렵습니다. 끊었다가 십일 번 가도록 할게요.